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제자화 혹은 킹덤 제자화의 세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 앞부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완전히 헌신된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첫 번째, 사람을 잘 선택해야 된다고 했고, 두 번째로는 그들과 함께 동거하면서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선택과 동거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과정을 제자화라고 하는데, 그러면 세 번째로 이렇게 선택해서 동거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 사람이 구별된 삶을 살도록 가르쳐야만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를 성별이라고 합니다. 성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번역하면 거룩한 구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미 예수 믿는 순간부터 이 세상과 구별되어진, 예수 믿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자기의 죄로 인해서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안타깝게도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과는 이미 구별되어진 사람들입니다. 운명이 구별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닮아갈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과 점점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변화되어가는 과정을 제자화의 과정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단계 성별은 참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성별이 가능할까요? 성별이란 말의 구체적인 의미, 그러면 어떻게 사람을 성별시킬 수 있을까요? 무엇을 추구해야 될까요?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성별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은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성별되어진 리더야말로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매 맺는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단계인 성별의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뭔가 구별되는 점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구별이 가능할까요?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거룩해집니다. 특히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읽었는데요. 한번 다시 읽기를 원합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믿는 순간 구별됐다는 것이죠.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은 점점 세상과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가 거룩함에 받아야만, 거룩하게 됨을 받아야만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형상을 드러내는 진정한 전도의 삶을 가장 근본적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제자화의 과정에서 이 세 번째 성별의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세속적인 사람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경적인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통치 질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던 가치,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고자 하는 사람으로 변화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야, 너 정말 많이 변했다. 너 교회 다니더니 하나님 믿는다고 하더니 너 많이 변했네. 정말 야, 너 거룩한 성자가 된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런 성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성별의 의미는 거룩하게 구별한다. 그래서 예수님은 거의 제자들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으로 사는 그런 제자로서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바꾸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생각의 변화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어떻게 성별될 수 있을까요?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은 주일 성수, 그리고 십일조 내고, 그리고 몇몇 세미나를 참석하고 뭐 성기주도 한번 갔다 오고, 굉장히 그렇게 되면은 참으로 헌신된 크리스찬인 걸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 나는 성별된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확신을 가지기는 어렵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아직 말씀이 그의 근본적인 세계관, 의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지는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완전히 순종하며 헌신하며 나의 자아는 완전히 죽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성별되었다, 구별되었다 하고 확신하는 일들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일 예배 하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이일조 되는 것으로, 어, 드리는 것으로 내가 거룩하게 구별된다고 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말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뉴스를 듣고 매일매일 사람들을 만나고 매일매일 사람들의 주관, 그들의 의식, 그들의 모든 사고를 들으면서 자라납니다. 또 우리는 그들과 비슷한 말로 논리로, 어, 이렇게 토론도 하고 하며 살아갑니다. 그 기준이 뭘까요? 그렇게 토론하는 우리의 삶의 기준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논리로 해나간다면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성별된 사람의 특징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순종, 두 번째는 헌신입니다. 순종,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절대 순종하겠다는 태도가 성별되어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정한 질서에 내가 순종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겠다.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나는 철저히 순종하며 살겠다는 이러한 마음의 결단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워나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핵심이 미시파트와 체다카, 공평과 정의, 혹은 우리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 공의, 의로운 삶을 추구하고 그리고 자비로운 삶을 추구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씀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짓이 없는 바른 삶, 그리고 거짓이 없는 사랑, 자비를 실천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 거룩한 성별이 이루어지는 삶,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가는 삶의 모습은 바로 이런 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 질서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특별히 말씀이라고 할 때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에 내 삶을 그런 공평과 정의를 따라 살아가겠다는 그러한 순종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별된 사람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성별된 모습을 성부 아버지께 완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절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내 뜻이 아니라는 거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도 나는 나의 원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려는 거로 내 뜻을 이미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순종의 의미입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 질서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나의 뜻을 내려놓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나의 주관, 나의 야심, 내가 인정받기 원하는 마음들, 이걸 내려놓기 전에 순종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주님이 순종하실 때 그분은 겟세마네에서 기도도 이렇게 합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신이 철저히 죽어진, 자아가 완전히 버려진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려는 태도가 나타납니다. 이게 바로 성별된 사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표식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그의 제자로서 우리가 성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나는 어떻게 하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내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겠다는 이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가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정말 이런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어떤 열매일까요? 사랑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연합의 열매, 평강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십사 장 십오 절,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주님을 사랑하면 순종하여 그 계명을 지킨다는 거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순종하는 자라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십삼 절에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순종하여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순종하지 않는다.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시는 아버지의 말이니라. 정말 주님 앞에 구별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게 돼 있고, 특별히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삶의 열매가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십이 절, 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게 될 때 바로 나타나는 결과는 사랑이라는 것이지요. 바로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별된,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나의 자아, 나의 이기심, 나의 욕망, 내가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마음, 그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희생하면서 섬기는 태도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희생의 결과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별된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표적은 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자들에게 순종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순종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에게 순종하라는 것이지요. 그러할 때 그 사람의 삶은 자신을 완전히 버리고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정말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별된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나타나는 중요한 두 번째 특징은 헌신입니다. 삶이 하나님께 한없이 헌신되어집니다. 내가 추구하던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다 내려놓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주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들고 완전히 헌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렵다는 것입니다. 양다리를 걸치고 한쪽에는 한쪽으로는 세상을 사랑하면서 다른 한쪽으로 주님을 섬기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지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헌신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재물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 세상 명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나를 인정해 주는 것도 사랑하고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는 버려야 된다. 이걸 헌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정말 제자 되기 원하는가? 그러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 이외 다른 것을 하나님처럼 사랑하게 되면 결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최상의 우선순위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면 비록 마음 아프고 가족 관계에 어려움이 생겨나고 비록 심지어 내 아내와 내 자녀들에게도 뭔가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 된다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Yes sir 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제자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독일에서 신학 공부를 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카자흐스탄에 가라는 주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것도 알마타라는 도시까지 명확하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을 때, 그리고 그것을 아내에게 이야기했을 때 저는 잘못하면 이혼당할 뻔했습니다. 우리 사모가 하는 이야기가 내일 당장 그 당시에 독일의 수도인 서독의 수도였던 본으로 가자는 겁니다. 아, 본에 왜 가지? 이혼해야죠. 아니 왜 이혼을 하지? 당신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저희 아내가 하는 이야기가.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지금 아이도 지금 한 살, 세 살밖에 안 된, 네 살밖에 안 된 아이를 놔, 데리고 선교지에 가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냐. 그것도 나와 의논도 하지 않고 그럴 수가 있느냐. 당신은 언제라도 우리를 버리고 혼자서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다는, 있는 사람 아니냐는 거죠. 맞는 이야기죠. 사실은 제가 아내와 좀 더 깊은 의논을 하고 함께 기도해야만 되는 것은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내의 재가를 얻기까지 무조건 주님의 부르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없이 기다린다면 <laughs> 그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가장 중요한 요건을 상실하는 것 아닐까요? 물론 좀 더 지혜로운 사람은 아내에게 이런 설득을 하고 하나님이 이런 부르심이 있고 아내에게 좀 더 안심을 주고 믿음을 심어주어서 여보 우리 같이 갑시다. 이게 더 좋은 태도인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에 한 가지 좋았던 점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부모와 처자와 어? 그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형제와 자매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제 내 제자가 되지 못하겠고 헌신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잘 들으십시오. 오늘날 수많은 청년 세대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주위 사람들의 인정 그리고 뭔가 그들이 인정해 주지 않으면 내 삶에 불이익이 올 것 같은 마음과 불안한 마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의 부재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저는 단언하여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까? 감동이 있었습니까? 부르심이 있었습니까? 그러면 그 감동과 부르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목사님에게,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그들이 허락할 때까지 설득하는 작업을 하십시오. 그것도 정 안 되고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 당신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역으로 부르신 것이 확실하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부모와 처자와 자식과 형제와 자매들까지도 버려두고 주를 따르는 결단까지도 선택하는 것이 헌신이 아닐까요? 성경은 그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교회에서 수많은 영적 리더들조차도 아, 그게 아니고 서로 평화 중에 해야 되고 사랑 가운데 해야 되고 동의 가운데 해야 되고 맞는 이야기지만은 주님은 굉장히 radical하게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순종하며 radical한 헌신을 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 그 중에 몇 가지만 추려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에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의 족할는지 먼저 아나 그 비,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비용이 모자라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느냐? 내 마음의 확신이 부족하다면, 아직 완전히 헌신할 마음이 없다면 시작, 시작도 할 수 없는 건 아니냐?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니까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할지니라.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아직 능력이 부족하다면, 하나님 앞에 헌신의 능력이 부족하다면 오히려 그냥 일단 내려놓는 것이 맞지 않느냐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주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헌신을 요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결론적으로 주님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이와 같이 너희 중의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나의 소유라고 할 때 이건 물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연관되어진 부모 관계, 자식, 처자, 그리고 모든 직장, 명예, 이 모든 것, 나의 야심, 나 자신 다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성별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그것은 완전한 순종, 아주 radical한 순종과 radical한 헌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radical한 순종과 radical한 헌신을 위해서는 값을 치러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이 절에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다시 말해 나 따라온다고 해서 뭐 인생이 잘 되리라고 혹은 물질적인 축복을 누리라고 사람이 존경하는 높은 사람이 되리라고 착각하지 마라. 그런 것은 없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너가 이 세상에 속한 너의 소유에 속한 너와 관계된 모든 인간관계 그것도 완전히 끊어버리고 나를 따르려는 마음의 중심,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는 마음이 없이는 결코 나를 따를 생각도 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 아니겠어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습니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그것을 우선순위로 삼고 나아가야지, 가족관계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혹은 친구들이 말리기 때문에, 혹은 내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염려 때문에 중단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오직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내 삶의 첫째 우선순위가 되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값을 치러야 된다는 이야기죠. 값을 치러야 됩니다. 완전한 희생이 되어져. 예수님은 전 인류를 구원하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에 부르심에 순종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는 값을 치렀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얼만큼 값을 치루어 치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이 값을 치르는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이 극소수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 부르심의 사역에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이유, 바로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값을 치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러다가 내 인생에 뭔가 내 꿈도 다 사라지는 게 아닌가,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닌가, 혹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내 친구들은 벌써 회사의 가장이 되어졌는데, 내 친구들은 벌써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데 나는 그것도 못하는 그런, 어, 참 가난한 존재가 되는 건 아닌가. 여러분, 그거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값을 지불할 준비가 안 돼 있는 것이죠. 이게 어찌 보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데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성별. 자, 그러면 성별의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순종과 헌신이라고 했죠. 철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면 철저히 순종하는 것과 또 하나님 부르심을 우선순위로 삼는 헌신, radical한 순종과 radical한 헌신이 이, 어, 성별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면 그 목적은 뭘까요? 왜 순종하라고, 왜 헌신하라고 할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을 주님이 추구하시는 것입니다. 너 자신을 철저히 부인해라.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아니하면 결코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 절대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죠. 내 꿈에 대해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내 논리에 대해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내 호비에 대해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내게 추구하고 원하는 것, 인정받는 것 다 내려놓으라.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 안정된 삶, 그것도 완전히 내려놓지 않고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다. 그렇게 할 때 이런 열매가 맺혀집니다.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기 시작하면 내 삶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성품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왜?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과 내 이웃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헌신하게 되어지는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부르심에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일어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수많은 제자 그룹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영적 제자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까지 자라나는 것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기 부인이 이루어집니다. 성품이 부드러워집니다. 겸손해집니다. 사랑의 사람으로 되어집니다. 완전한 헌신을 통해서 내 사역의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추구하니까 내 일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어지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순종과 헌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을 훈련시켜야 됩니다. 그것이 제자화의 과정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가장 부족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아, 내가 이 말했다가 순종하라 그랬다가 혹시 시험 들면 어떨까? 헌신하라 하면 마치, 마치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하는 것처럼 손해보는 것처럼 느끼지는 않을까? 두려운 마음 때문에 지도자가, 교회 목사님이 혹은 영적 어, 어, 사역자들이 이런 말을 감히 하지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세대 가운데서 헌신자가 안 나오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도 안 나오는 겁니다. 거룩한 구별, 성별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예 나오지 않는 것이지요. 너무나 안타까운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radical한 순종과 radical한 헌신을 요구해야 됩니다. 성별된 사람으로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의 삶과 사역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킹덤 제자화의 세 번째 부분입니다. 성별. 여러분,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시킵시다. 순종을 가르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을 가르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기뻐하시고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수많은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수많은 제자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한번 과감하게 시도해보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할 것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서 이러한 성별된 제자를 위해서 순종과 헌신을 요구할 것입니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